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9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9장에서는 예후가 북왕국의 왕으로 등극하기까지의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현재의 상황은 아람왕 하사엘이 쳐들어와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려고 전쟁 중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언급된 선지자의 제자가 랍비들의 전승에 따르면 아비대의 아들 요나 선지자라고 합니다. 2절입니다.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예후는 유다 지파의 사람입니다. 3절입니다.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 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기름만 붓고 오라고 했는데 예후가 할 일에 대한 정당성을 설명했습니다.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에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하니라. 반역 모의 사실에 대한 기밀을 철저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16절입니다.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길르앗 라못을 탈취하고 아람 군대를 몰아냈기에 군대 장관인 예후가 전쟁터를 떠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17절입니다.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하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과 아하시야가 예후를 맞은 것은 그와 접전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아람과 싸우던 그에게서 전시의 상황을 듣고자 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22절입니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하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히 있으랴 하더라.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는 우상숭배와 그와 관련된 일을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23절입니다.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하니 요람이 손을 돌이켰다는 것은 자신의 손으로 병거를 되돌렸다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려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왕에게 예언할 때 그 자리에 예후와 그의 부관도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는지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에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운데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역대하의 내용을 보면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 방향으로 도망을 하다가 므깃도에서 죽은 것 같습니다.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자기의 아들과 손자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31절입니다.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시므리가 반역하여 바아사 가문을 몰살시킴으로 주인을 죽인 자의 대명사가 되었는데 그는 7일간의 통치를 하였습니다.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하니 내리던짐에 그의 피가 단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병거로 이세벨의 시체를 밟아 찢어버렸는데 이세벨은 가장 믿고 신뢰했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34절입니다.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이세벨은 시돈의 제사장이요 왕이었던 엣바알의 딸입니다. 35절입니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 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이스라엘에서 이세벨이 엘리야를 파멸시킬 것이라고 위협을 했었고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기 위해 그의 무죄한 피를 흘렸던 곳이기도 합니다. 37절입니다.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이세벨이 무참히 찢겨서 알아볼 수 없게 되리라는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말입니다. 악덕한 이세벨의 최후에서 우리는 권력의 무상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은 대부분이 아침 이슬처럼 사라질 권력이나 명예, 그리고 부를 위해서 목숨을 걸거나 평생을 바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영원할 것 같아도 해가 뜨면 이슬이 사라지듯 잠시 왔다 가는 것인데 왜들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대결하고 싸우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은 생애를 주님께서 새로 주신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는 반드시 영생이 보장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